자, 49쪽. 자, 49쪽 5번 갑니다. 자, AB의 길이 구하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될 것 같아?
옆에다가 삼각형 그려가지고.
옆에다가 삼각형을
그려가지고 했는데.
그래가지고 했어요? 옆에다가 삼각형을 그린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이렇게 직각삼각형?
아니요, 그 거꾸로 해서 이렇게 기역자 모양으로.
기역자 모양으로?
선 그어서.
야, 근데 이 선생님이 어제 그런 얘기를 했지. 어떤 도형 안에 원이 들어가 있잖아. 내가 제일 처음에 뭐부터 하라 그랬어?
접선.
접점. 그러니까 어떤 도형 안에 원이 들어가 있으면 항상 접점부터 잡으시라고 해요. 여기가 지금 접점이잖아. 그럼 여기가 5cm면 여기도 5cm네. 그죠? 그 다음 여기가 10cm면 여기도 10cm네요. 오케이? 근데 여기서 이렇게 수선 그렸어요? 니네가 구하는 게 이 하얀색이잖아. 그지? 여기가 5cm죠? 여기가 5cm니까. 내가 지금 직사각형을 그렸을 테니까. 여기가 15고 5잖아. 여기가 x지. 그럼 뭐야? 15의 제곱은 x의 제곱 더하기 5의 제곱. 이렇게 푸셨어요? 오케이. 그러면 잘 푼 거예요. 그럼 x의 제곱은 15의 제곱 빼기 5의 제곱. 오, 그래. 야, 이거 각자 계산하는 게 아니잖아. 뭐 하는 거야? 인수분해 하는 거지. 인수분해 하시면 어떻게 돼? 15 더하기 5. 15 빼기 5. 그럼 이거 뭐냐? 20 곱하기 10. X제곱이 200이지. 그럼 x는 뭐야? 루트 200은 10 루트 2죠. 이렇게 답 나왔어요? 오케이. 잘 푸셨네요. 그 다음 뒤로 와서 10번 하나만 풀어줍니다. 10번. 7번은 풀었냐? 7번? 7번 풀었어요?
안 풀어도 돼요? 7번 어떻게 푸는 거야 이거? 7번 어떻게 풀었어요?
저거 정사각형 그린 다음에.
정사각형? 그렇지. ABC의 둘레의 길이, 그죠? 이렇게 자, 정사각형 그리고 여기가 2cm니까 여기가 2cm지, 그지? 야, 봐봐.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얘들아, 니네가 수능 시험지를 딱 받으면 수능에도 어떤 도형 안에다가 항상 원을 그려서 줘요. 그래서 원이 엄청 중요하다고요. 수능 기출문제 한번 보여드릴까? 항상 어떤 도형에다가 원이나 반원을 집어넣고 니네한테 생각을 시작하게 한다고. 이 도형 엄청 중요합니다. 엄청 중요해. 근데 봐봐. 그 다음 시작 어떻게 했어, 이거?
저거 AD랑 AF랑 길이 똑같고.
그치. A, 자, 접점부터 잡았어야지, 그치? 접점 잡고 AD랑 AF랑 똑같아서 이게 small a, small a죠. 그치? 그 다음 여기 얘가 small b고 얘가 small b잖아. 그치? 원 밖에 있는 한 점에서 접선 그은 거니까. 근데 여기에서 말하는 삼각형 ABC의 둘레의 길이는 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 11 더하기 A 플러스 2 더하기 B 플러스 2를 구하라는 거죠. 맞잖아. 그지? 아니 이 삼각형 ABC의 둘레의 길이는 A 플러스 B 해서 11, A 플러스 2, B 플러스 2 구하라는 거잖아. 근데 여기 A 플러스 B가 나와 있네, 11. A 플러스 B가 나와 있네, 11. 26. 이렇게 풀었어요? 이렇게 풀어야 돼요. 오케이? 7번 잠깐 짚어드렸고요. 필요한 거 필기하시고 10번 갑니다. 자, 이거 봐봐. 이거 또 직사각형 안에다가 원 집어넣었어, 그지? 뭐 어쩌라는 거야, 이거? 여기서 우리가 필요한 데가 어디야? B2죠. B2. 그지? 근데 얘들아, 도형 안에 원이 들어가 있으면 뭐부터 하라 그랬어? 접점부터 잡는 거야, 무조건. 접점부터. 왜냐면 접점을 잡아야, 접점 봐봐. 접점을 딱 잡는 순간 니네가 그림이 다 보이거든. 접점 잡았지? 그럼 니네가 선생님 얘랑 얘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맞잖아. 선생님 얘하고 얘하고 똑같은 거 아니에요? 맞잖아. 근데 얘가 이 길이하고 이 길이는 6cm지.
그지? 맞잖아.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여기가 12잖아. 그지? 그럼 6, 6일 거 아니야? 그럼 여기 6cm가 구해주는 순간 뭐가 구해져? 여기 초록색이 구해지지? 이 초록색이랑 6cm 더해서 15니까 여기 9잖아. 여기도 9잖아. 그럼 어디만 잡으면 돼? 여기를 x로 잡으면 되지. 여기도 x지. 그치? 근데 이내야, AF의 길이는 뭐야? AF의 길이.
1 빼기 9 빼기
응? 잘 안 들려. 뭐라고? AF의 길이가 뭐예요?
9 빼기.
그치. 9 빼기 x지. 이게 이 문제에서 키포인트야. 여기를 9 빼기 x로 잡을 수 있냐. 여기가 9 빼기 x. 왜 이게 9 빼기 x야? 여기가 15잖아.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얘 더해서 15가 되려면 이게 9 빼기 x가 돼야지. 여기 구하는 게 이 문제에서 키포인트야. 그러면 이쪽이 직각삼각형이잖아요. 그죠? 직각삼각형이니까 자, 직각삼각형 x 플러스 9의 제곱은 9 빼기 x 제곱 더하기 12의 제곱인데 어차피 여기 x제곱, x제곱, 9의 제곱, 9의 제곱 지워질 거 아니야. 뭐하러 써? 쓸 필요가 없지. 여기 18x만 쓰고 여기 마이너스 18x만 쓰고 144죠. 그런데 얘가 이쪽으로 가면 36x가 144인데 야, 내가 36단 외우라 그랬지. 선생님이 36단을 왜 자꾸 외우게 하는 줄 알아? 삼각함수 때문에 그래. 여러분들이 나중에 배울 삼각함수라고 하는 게 있는데, 야, 한 바퀴가 360도죠. 그래서 36단을 외우게 하는 거야. 36 곱하기 1, 36 곱하기 2, 36 곱하기 3, 36 곱하기 4. 36 곱하기 4가 144잖아. 36 곱하기 5는 180이야. 그지? 근데 제가 36단을 초등학교 4학년 정도 가르치거든요? 걔네한테도 야, 36단 이제 자꾸 보여줘. 자꾸 보여줘. 그럼 이제 애들이 72하고 144하고 친해지거든. 그지? 왜냐면 고등학교 2학년 때 대비해서 미리 가르치는 거야.
제발 외우세요. 제가 외우라고 하는 제곱선 이거 다 외우셔야 돼요. 다 이유가 있어. 나중에 알게 돼, 니네가. 아, 저 인간이 치밀하게 5년 전부터 밑밥을 쫙 깔아놓는 거야. 36단 외워야 돼. 36 곱하기 4가 144야. 근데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B2는 보시다시피 B2는 9 더하기 X죠? 9 더하기 X니까 답은 9 더하기 4에서 13이 나오셨어야 돼. 오케이. 자, 그 다음. 이야. 아이고. 아직 다 안 적으셨나? 얘들아, 도형 안에 원이 들어가면 무조건 접점부터 잡는 거야. 왜냐하면 접점을 잡으면 여기 이런 데를 원 밖에 있는 한 점에서 접선의 길이가 똑같은 걸 이용해서 다 뭔가 여러분들이 할 수가 있어. 그래서 항상 이렇게 접점부터 잡는 습관을 들이셔야 돼요. 이거 고등학교 때 또 나와. 오케이? 자, 보세요. 자, 여기서 이제 3학년 때 무조건 100% 시험에 나오는 문제 5번. 이거 100% 나옵니다. 100%. 100%. 100% 시험인데. 수호 이거 풀었어?
그러니까.
시아는?
풀었어요.
이내는?
맞아.
아직 안 풀었어요? 색칠한 부분이 아마 여기 밖에 있는 도너츠 모양일 거야, 그지? 시아 이거 다 뭐 나왔어?
2번.
수호는?
저도 2번.
그래? 근데 니네들이 어떻게 풀었는지 되게 궁금하긴 한데. 봐봐. 색칠한 데가 지금 밖에 있는 동그란 땡이죠? 그지? 자, 봐봐. 혹시 이렇게 선 긋고 이렇게 선 그었습니까? 여기서요, 얘는 90도고 얘를 small a라고 할게요. 그럼 small a는 안에 있는 원의 반지름이야. 그 다음에 빨간색은 밖에 있는 원의 반지름이죠? 그럼 small b죠? 근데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거는, 자, 원의 중심에서 수선을 내리면 이 길이랑 이 길이랑 똑같아지잖아요. 그래서 이 하얀 선분의 길이가 25죠. 그치? 근데 A하고 B를 구할 수 있어, 없어? A하고 B는 구할 수가 없어. 이걸 보시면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먼저 식을 써봐야 돼. 색칠한 부분은 뭐야? 파이 B의 제곱 빼기 파이 A 제곱이죠.
큰 원에서 작은 원을 뺀 거잖아. 그러면 얘는 파이 b의 제곱 빼기 a의 제곱인데 여기 있는 이 직각삼각형을 보시고 b의 제곱은 a의 제곱 더하기 25의 제곱, b의 제곱 빼기 a의 제곱은 25의 제곱이 뭐냐 얘들아?
620.
그지? 625. 내가 외우라 그랬지. 그럼 수호야, 24의 제곱은 뭐냐? 그건 아직 안 외웠어? 24의 제곱이 뭔 줄 아는 사람?
150.
756이죠. 24, 24. 24의 제곱. 아, 756이냐? 576이다. 이거 내가 왜 암기시키는 것 같아? 7, 24, 25. 피타고라스의 수죠? 25의 제곱은 625. 24의 제곱은 576. 7, 7에 49. 756 더하기 49 하면 625죠. 만약에 니네가 이 피타고라스의 수를 못 외울 수도 있잖아. 그러면 니네가 막 이런 식으로 낸다고 학교 선생님이 7, x, 25. 근데 피타고라스의 수를 외운 애들은 이거 그냥 바로 24로 가거든? 근데 못 외운 애들은, 이걸 못 외운 애들은 x의 제곱 더하기 7의 제곱이 25의 제곱 한 다음에 x의 제곱이 이건 이제 지가 계산하겠지. 빼기 49를 할 거 아니야. 근데 x의 제곱이 576이니까 이거 보고도 그냥 답을 못 구한다고. 576이 24의 제곱인지 모른다고. 그래서 내가 24의 제곱을 외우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면 학교 선생님이 이렇게 내거든. 이렇게 내거든. 근데 피타고라스의 수를 외운 애들은 7, 24, 25니까 그냥 바로 24 가잖아. 근데 756이 24의 제곱인지 어떻게 하겠어, 애들이. 이거 애들이 또 이거 소인수분해 절대 안 해봐요. 숫자 크니까. 그래서 24의 제곱을 외우게 하는 거야. 다 이유가 있어. 이해했습니까, 수호야? 24의 제곱이 뭐라고? 만약에 네가 설사 피타고라스의 수를 잊어먹을 수도 있잖아. 이 풀었어. 그럼 이 상태에서 이게 x가 24인지 어떻게 하겠냐고. 그래서 암기시키는 거라고. 근데 아무튼 얘는 여기 625니까 허이? 이 동그라미 친 부분이 625잖아. 그래서 답이 625 파이예요. 두 분 다 잘 풀었어요. 이렇게 풀었어? 그럼 very good이야. 이렇게 풀었습니다. 이거 100% 나와 학교 시험에. 항상 어느 학교든. 자, 또 제가 풀어주고 싶은 것만 할게요. 7번. 7번.
자, 지름의 길이가 32인 원이고 AB하고 C, 아니 뭐냐? AB하고 CD가 똑같다는 게 가장 결정적인 힌트죠. 여기서 이 현이랑 이 현의 길이가 똑같으면 어제 배운 거가 뭐가 있어? 현의 길이가 똑같으면 중심에서 이르는 거리가 똑같죠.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똑같죠. 이 길이랑 이 길이도 똑같죠. 그죠? 중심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현의 길이가 똑같잖아요. 그지? 그럼 이제 저거 두 개 똑같은 거 알았어. 근데 얘네 둘이 평행해. 근데 AB하고 CD 사이의 거리가 14래. 뭐야? 그럼 <laughs> thank you인데? 여기가 7cm, 여기가 7cm지. 근데 CD의 길이를 구하래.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기 초록색이 뭐야? 초록색이 뭐야? 이 원의 반지름이지. 맞잖아. 여기서 초록색이 이 원의 반지름이잖아. 근데 지름이 30이니까 반지름은 15지. 그지? 그러면 얘나 이 길이 뭐야? 아, 이거 피타고라스 수가 아니네. 그죠? 여기 15가 나오면은 뭐야? 8, 15, 17이지. 8, 15, 17 피타고라스의 수지. 그죠? 얘들아, 피타고라스의 정리가 제일 중요합니다. 도형에서. 무조건 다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피타고라스의 정리가 제일 중요해. 피타고라스 수 반드시 암기하세요. 안 그러면 엄한 데서 틀려온다. 얘는 피타고라스의 수가 아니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지금 CD의 길이는 이 길이랑 이 길이랑 똑같을 거 아니야. 여기를 X라고 하면 CD의 길이는 2X일 거 아니야. 그지? 맞죠? 그러면 자, X는 15의 제곱에서 7의 제곱 뺀 거에 루트 씌우면 되죠. 네. 어떻게 이런 식으로 나온 거야. 15의 제곱은 7의 제곱 더하기 x의 제곱인데 15의 제곱 빼기 7의 제곱이 x의 제곱이니까 루트 15의 제곱 빼기 7의 제곱이 x가 되겠지. 한 큐 오자고 이렇게 한 큐. 이렇게 오자고 그냥 바로. 그러면 15의 제곱을 외우고 있냐? 뭐예요? 225죠. 225에서 49를 빼. 그럼 뭐야? 49를 빼면 x는 루트 6 156이구나. 156 아닌데? 빼기가 안 되냐? 176. 그렇지.
그럼 176은 니네가 빼본 적이 없잖아. 그렇죠? 176은 여러분들이 빼본 적이 없지 않아요? 저도 176은 상당히 낯선데? 그럼 뭐 해야 돼? 소인수분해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소인수분해. 시아야, 176 4의 배수니?
네? 아, 176.
여러분들 그거 했죠?
맞지 않아요?
배수 판정법. 3의 배수하고 9의 배수는 자릿수의 합이 3의 배수면 3의 배수, 9의 배수면 9의 배수죠. 이것은 제가 초등학교 5학년부터 가르칩니다. 지금 우리 학원에 초등학교 5학년 있는데 걔네도 알고 있어. 세연이도 알아. 집에 가서 물어봐. 3의 배수하고 9의 배수 찾는 거 알아요. 근데 4의 배수는 어려워서 안 가르쳤어. 어려서. 수호야, 4의 배수 어떻게 찾아? 이거 지금 내가 4의 배수 너 내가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얘기했지. 시아하고. 그지? 시아하고 수호 중학교 1학년 1학기 나한테 배웠잖아. 이네는 나한테 안 배웠지만. 4의 배수 어떻게 찾아, 수호야? 시아 어떻게 찾아?
그 뒤에 두 자리가 4의 배수면.
그렇지. 끝에 두 자리지.
근데 저거 176이 아니라 186 아니에요?
아, 그래? 186, 49.
어, 아니네요.
아니잖아. 176 맞잖아. 진짜 무시해. 이게 빼기도 못하냐? 너무하네. 야, 176이 4의 배수지. 76이 4의 배수니까. 그러면 176. 또 뭐, 나름 또 진지하게 또 했는데. 4, 4, 16, 16, 44. 어휴, 그렇구나. 이게 4 곱하기 4 곱하기, 뭐야? 이상한데? 아, 이렇게 되네? 그럼 4가 밖으로 나오니까 4 루트 11이죠? 그러면 답은 뭐야? 8 루트 11이 되겠지. 맞나? 그렇지. 오케이. 또 뭐, 무시해 또. 나름 예리하게 했는데. 야, 다른 거 풀어드릴 마음이 없고요. 수 몇 번 어려웠다고? 18번?
네, 풀긴 했어요.
풀긴 했어? 아, 어려워 보이는데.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나?
ABE의 둘레의 길이 어디 보자. 어떻게 가야 돼 이거? 야, 9cm, 6cm. 어휴, AB가 어디 있니? 여기 있구나. 그럼 일단 하나는 구했네. 하나는 이거 하얀색은 구했네. 여기가 6cm죠. 근데 내가 뭐부터 하라 그랬어? 접점부터 잡으라 그랬지. 왜냐면 접점을 잡으면 문제가 쉬워져요. 이렇게. 그러면은 요 길이는 3cm, 여기도 3cm, 여기도 3cm, 여기도 3cm. 뭐랄까? 여기가 6cm고 여기가 푹 잡아서 여기도 6cm네요. 그럼 어디만 궁금해? 여기 빨간색 부분이랑 여기가 궁금하지? 여기가 X면 여기도 X지. 가연아, 여기 길이가 뭐야?
6 빼기
602X? 왜? 왜 602X야?
저거 위에 게 6이요.
위에 게 9니까, 그지? 위에 게 9니까 이거 3개 더해서 9 돼야 되죠? 요게 이 문제의 키포인트야. 근데 수호야, 이거 딱 봤더니 X를 구할 필요가 있을까? 그지? X를 구할 필요가 없지. 이거 피타고라스의 정리 돌릴 필요가 없지. X를 굳이 안 구해도 되잖아. 왜냐하면 이거의 둘레의 길이는 6이랑 6 더하기 X랑 6 빼기 X 더하는 거잖아요. 그럼 X를 몰라도 돼요. 답은 18이지. 이걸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돌리면 안 됩니다. 그럼 지는 거야. 알았지? 좋아요. 뒤로 넘어가서 뭘 풀어줄까? 여기는 수업 아직 안 풀었니? 여기서는 3번만 풀어줄게요. 3번. 여러분들이 풀어보셔. 아, 이것도 풀어줄까? 좋아. 요거 풀어줄게. 유제 1번. 아, 이것도 또 잘 나오지. 자, 봐봐 얘들아. 보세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8cm인 원이 있는데, 와, 이 LB의 길이를 구하래. 이거 어떻게 구하지? 시아 이거 어떻게 구할 것 같아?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 직각사각형 어디 있는데?
저거 AB 반으로 나누면 안 돼요?
AB 반으로 나누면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야, 그럼 빨간색은 8이겠다. 그지? 이내야. 그럼 초록색은 뭐야?
3, 3,
어? 4? 초록색 4야?
3.
가연아, 저 언니가 이거 4라는데 4 맞아? 왜?
반지름이 반이요.
그지? 그지? 아씨, 안 넘어오네. 누가 한명 걸리길 바랬는데. <laughs> 그렇잖아. 이 길이랑 이 길이랑 똑같이 4잖아요. 그치? 그러면 점 5하고 이거 뭐야? 1번 답은 4네? 그지? 1번 답은 4지. 왜? 여기가 4cm, 4cm 돼야 반지름이잖아. 그 다음에 점 A하고 여기 중점을 M이라고 합시다. 이 중점 사이의 거리 구하면 피타고라스의 정리 돌리니까 여기 X를 구하라는 거잖아, 얘들아. 그지? 그러면 이 중점 사이의 거리는 자, 8, 8에 64에서 4, 4, 16을 뺀 거에 루트를 씌우면 64에서 이걸 빼면 뭐예요? 루트 48이에요. 루트 48은 뭐예요? 4 루트 3인가? 그지? 그러면 선분 AB의 길이는 뭡니까? 2 곱하기 4 루트 3에서 답은 8 루트 3이에요. 어? 야, X가 여기가 4 루트 3이래. 수호야. A하고 B는 각각 몇 도야?
30, A가 30도,
A가 30도고 B가 60도?
B가 60도.
왜?
1대 루트 3대 2.
그렇지. 1대 루트 3대 2죠. 이거 진짜 여러분들의 일생을 바꿉니다. 항상 머릿속에 있어야 돼. 1대 루트 3대 2, 30도, 60도, 90도. 엄청 중요해. 좋아요. 이 정도 풀어드리면 될 것 같네요. 그럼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푸시는 겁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할게요. 은찬이도 알아서 보고 푸세요.